직곡의 유가인물전. 오늘은 소강절 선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강절은 북송의 성리학자이며 상수학자이다. 이름은 옹이며 자는 요부, 시호는 강절이고 안락선생이라고 불리웠다. 범양 출신이며 어릴 때 아버지를 따라 형장으로 이주했다. 생몰년대는 1011년에 태어나 1077년에 졸했다. 그는 16세 때 소문산의 백원사에 머물며 많은 고생을 했지만 그 와중에서도 힘써 역학을 배웠다고 한다. 소문산의 백원 위에서 독서를 하였으므로 그의 학파를 백원학파라 하였다. 나중에 그는 경문을 넓히기 위해 이곳저곳 여행을 하며 명산대천을 두루 살펴봤을 뿐만 아니라 적지 않은 친구도 사귀었다. 더욱이 북해의 이지제를 만나 스승으로 모시며 하도낙서와 복해시의 팔괘, 천문, 역법 등을 배웠고 도서선천상수학을 이어받음으로써 자신의 학문적 기초로 삼았다. 스승 이지제는 자는 정지이며 그의 도의 계보는 여동빈으로 시작해 마의상법을 지은 마의도자를 거쳐 충방에게 전해졌고 충방이 다시 목수에게 전수하고 목수는 이지제에게 전해 이 가르침이 소강절 선생에게 전해졌다. 1040년 그가 30세 되던 해에 하남 지역을 떠돌다 부모의 무덤을 이수 지역에 이장함으로써 하남 사람이 되었다. 1049년 낙양에 정착하여 가르치는 일을 생업으로 삼았다. 소강절은 낙양 부근에서 30여 년을 살며 사마광, 여공저 부필 등 왕안석의 신법에 반대하는 구법당 인물들과 교류하였으며 오현군자로 불리는 장횡거, 정명도, 정이천, 주렴계 등과도 사귈 수 있었다. 1062년에 낙양 천궁사 서쪽 천진교 남쪽으로 이주하여 거주하였는데 그 거처를 안락과라고 하였으므로 안락선생이라고 불렸다. 비록 가정환경이 넉넉지는 못했지만 자칭 안락선생이라 부르며 스스로 즐거움을 누렸다. 매일 서너 잔의 술을 마시고 취흥이 오르면 시를 한 수 읊곤 했다. 신종 때 저장랑으로 부름을 받아 벼슬길에 오른 것 외에는 신종이 장작감주부 등의 벼슬을 제안했지만 그는 병을 핑계로 모두 사양하고 평생을 낙양에 은거하며 살았다. 그 후 세상사나 정치에 전혀 관여하지 않는 맑고 깨끗한 마음으로 자유로이 소요하는 경지 속에서 일생을 보냈다. 이에 관한 일화가 있다. 언젠가 정명도 정이천 형제가 아버지를 따라 그를 방문했을 때였다. 술을 마시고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소강절은 평생 동안 쌓아온 자신의 학술 사상에 대해 요점을 말했다. 그리고 이튿날 정명도가 우연히 친구를 만나 말했다. 나는 어제 강절 선생과 같이 이야기하며 놀았네. 그의 의견을 듣자 하니 정말 이전에 보지 못한 호걸이었다네. 그러나 애석하게도 세상을 구하는 데 쓰이지는 못하겠더군. 그러자 그 친구가 명도에게 물었다. 선생은 궁극적으로 무엇을 이야기하던가? 명도는 대답했다. 한마디로 내성회왕지도를 말했네.
여기서 소강절이 말하는 내성외왕지도란 학술과 덕행을 완전히 겸비한 통치자가 덕으로 나라를 다스림으로써 태평성세를 이루는 도리를 뜻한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의 이상일 뿐 현실 세계에서 실현하기란 매우 어려운 일이다. 그래서 고매한 인격과 더불어 높은 이상을 제시한 소강절의 사상은 정명도의 지적에서처럼 세상을 구하는 데 쓰이기는 어려웠을 것으로 짐작된다. 소강절이 병으로 거의 임종이 가까웠을 무렵 장횡거와 정이천이 문병을 왔다. 정이천이 그에게 몇 마디 유언을 청했으나 그는 아무 말도 없이 두 손을 앞으로 내밀어 저었다. 정이천이 그의 뜻을 이해할 수 없어 쳐다보자 그는 온 힘을 다해 말했다. 우리 앞에 있는 길은 넓고도 좁으이 자기 자신조차 발을 딛고 서기가 어려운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겠는가. 그러고는 끝내 유언을 거절했다. 또한 소강절은 자신의 철학으로 장래의 일에 대해 예언하기도 했다고 한다. 그는 천진교 위에 서서 뻐꾹새가 우는 소리를 듣고 남쪽 사람이 조정에 등용되어 세상 천하에 이런저런 일이 많아질 것이다 라고 했는데 과연 왕안석이 조정에 들어와 재상이 되더니 청묘법을 시행함으로써 나라에 큰 해를 끼쳤다고 한다. 소강절은 4라는 숫자를 가지고 우주 만물을 헤아리고자 했던 것으로 보인다. 예를 들면 원회운세라든지 세월 일진 등이 그것이다. 즉 진을 시간의 가장 작은 단위로 삼아 12진을 하루라 하고 30일을 1개월로 하며 12개월을 한 해로 한다. 이렇게 본다면 한 해는 12개월, 360일, 4320진이 된다. 이와 같은 시간의 계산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흔히 경험할 수 있는 계산법이다. 그러나 소강절은 우리의 일상적인 경험을 넘어 우주 만물의 변화 진행까지도 측정할 수 있다고 보았다. 즉 그는 우리가 경험하는 세월 일진이란 우주 만물의 변화 진행에서 아주 짧은 기간이라 할 수 있으나 이를 넘어 변화 진행의 긴 기간으로서 원회운세를 말한 것이다. 바꿔 말하면 세월 일진을 땅에 내유라 부르고 원회운세를 하늘에 내시라 한 것이다. 그래서 그는 원회운세를 세월 일진에 순환하는 과정과 같은 비례로 추산하여 30세를 한 세로 하고 12세를 한 운으로 하며 30운을 한 회로 하고 12회를 한 원이라 한 것이다. 그러므로 한 원은 12회, 360운, 4320세가 된다고 하겠다. 이처럼 가장 짧은 찰나인 진으로부터 원에 이르기까지를 하늘과 땅이 한 차례 새롭게 되는 과정이라 한다면 1년 사이에 한 차례 새롭게 되는 물건들은 저 하나의 원에 이르기까지 12만 9600회의 새롭게 됨을 거쳐야 한다.
이러한 법칙을 적용해 본다면 좀 더 많은 새롭게 됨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으리라고 추측해 볼 수 있을 것이다. 이 한 번의 원이 되기까지 새롭게 되는 기간이 너무나 길고 유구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전체 대우주의 조화 가운데에서 생각해 본다면 우리 인간들이 느끼는 1년과 마찬가지가 된다. 즉 인간이 1년에 한 차례 새롭게 되는 것과 똑같은 이치로 한 번의 원 기간 안에 우주 만물이 새롭게 되는 것이다. 이와 같은 소강절의 사상은 대열역에 근거한 것으로 보인다. 대열역이란 당나라 승려 일행이 만든 것인데 인도의 역법을 새롭게 작성한 것이다. 그리고 소강절이 한 원의 숫자를 가지고 하늘과 땅이 열린 때부터 소멸해서 없어지기까지에 이르는 숫자로 생각한 것은 불교의 경전 가운데 하늘과 땅이 이루어지고 머물고 무너지고 없어지는 숫자를 일겁이라 한 내용과 같다고 할 것이다. 이러한 내용으로 미뤄보아 소강절의 사상은 도교 이외에도 불교의 영향을 받았다고 볼 수 있다. 또한 역에 정통했으며 문왕이 지은 역을 후천역이라 하고 복희씨가 지은 역을 선천역이라고 하여 선천궤위도를 작성했다. 주역은 상과 수로 귀결되며 상수학으로서 우주가 발생하고 자연이 이루어진다고 하였으며 우주 만물의 발생 순서를 상수에 의하여 연역하는 원리를 선천학이라고 하였다. 그는 선천학이라는 새로운 역학을 창시하고 만물은 모두 태극에서 말미암아 변화, 생성한다고 주장했다. 음, 양, 강, 유의 사원을 근본으로 하고 사의 배수로서 모든 것을 설명하려 했다. 이 철학이 독일의 철학자 라이프니츠의 이치논리에 영향을 미쳤다는 설도 있다. 소강절은 태극으로부터 만물이 나타난다고 생각했다. 태극의 가장 바르고도 가장 중심이 되는 한가운데에서 만물이 생겨난다는 생각은 마침내 가장 바르고도 가장 중심이 되는 마음의 법, 그것이 곧 태극이라는 결론을 얻게 되었다. 그래서 소강절은 마음을 태극이라 하기도 하고 도를 태극이라 하기도 했다. 곧 사람의 마음이 있으므로 하늘과 땅과 만물이 있게 되며 따라서 우주의 법칙은 곧 내 마음의 법칙이기도 하다고 본 것이다. 이와 같은 생각은 하늘과 땅과 만물이 도에서부터 나타나게 되었으며 하늘과 땅과 만물에는 모두 도가 들어있다는 생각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러므로 사람에게도 또한 사람이 아닌 다른 만물에게도 다 똑같은 도가 갖춰져 있다고 보게 된다. 소강절의 선천상수학은 매우 번거롭고 복잡할 뿐만 아니라 도가의 냄새가 많이 풍겨 이학이라는 철학의 역사에서 보자면 항상 별종의 어떤 것으로 따돌려졌다. 또 그것을 계승하여 이어받은 사람도 없어서 대가 끊어지고 말았다. 그러나 다음에 나오는 주렴계의 태극도설은 아주 간명하면서도 핵심을 머금고 있어 이학의 발전에 많은 영향을 주었다. 1077년에 67세로 세상을 떠났다. 철종 연간의 강절이란 시호가 내려졌다. 도종 초의 공묘에 종사되고 신안백에 추봉되었으며 명나라 세종 때 선유소자라고 높여 칭하였다.
대표적 저술인 황극경세서는 천지간 모든 현상의 전개를 수리로 해석하고 그 장래를 예시한 철학서이다. 관물내울편에서는 허심과 내성의 도덕 수양법을 설명했다. 그 외 저서로 선천도, 어초문대, 관물편, 시집인 이천경량집, 매화시 등이 있다. 이상 직곡의 유가인물전 소강절 선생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